대구 지역 일 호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가 중구 계명대학교 대구동산병원 별관에 설치됐습니다. 대구시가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일자리 긴급복지 중심의 사각지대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시민 자랑스런 대구입니다의 이정윤입니다. 첫 소식 전해드립니다. 대구 지역 일 호 코로나십구 예방접종센터가 중구 계명대학교 대구동산병원 별관에 설치돼 이월 십일 문을 열었습니다. 시설은 대기, 접종, 관찰 등 구역을 구분하고 접종 후 십오에서 삼십여 분 정도의 관찰 시간을 감안해 접종 후 대기 공간을 충분히 확보했습니다. 중증 이상 반응 시에는 동산병원 응급실에서 신속한 조치가 가능하도록 대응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예방접종센터는 이월부터 공급되는 백신을 코로나십구 환자 치료 전담 의료기관 종사자를 대상으로 우선 접종하고 고위험시설 종사자 등을 대상으로 순차적으로 접종을 실시합니다. 지역별로 예방접종센터 여덟 개소, 위탁의료기관 팔백여 개소가 지정돼 백신 공급 상황에 따라 시민들은 하반기 칠월부터 접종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권영진 시장은 지난 십일 문을 연 예방접종센터 현장을 방문해 준비 상황을 최종 점검하고 의료진들을 격려했습니다. 대구시가 취약계층 피해 업종 지원을 위해 삼조 팔천억 원 규모의 일자리 긴급복지 중심의 사각지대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이번 지원은 생계 생존자금, 대구 희망지원금에 이은 세 번째 대규모 지원 대책으로 정부 지원 사각지대 보완과 취약계층 생계 안정, 코로나십구 방역 강화, 민생경제 회복 지원에 초점을 뒀습니다. 지원 규모는 긴급피해 지원 확대 분야에 천사백구억 원, 코로나 방역 강화 분야가 백오십팔억 원, 민생경제 회복 지원 분야 삼조 육천억 원입니다. 제도 개선을 통해 즉시 이행이 가능한 민생경제 회복 지원 분야는 이달 중 시행하고 예산 반영이 필요한 긴급 피해 지원 분야와 코로나 방역 강화 분야는 세부 계획 조정 후 빠른 시일 내 시행할 계획입니다. 특히 정부 지원 사각지대 보완을 위한 대구형 버팀목 플러스 자금 백삼십억 원은 삼월 내 집행이 가능하도록 준비에 박차를 가할 예정입니다. 권영진 시장은 가용할 수 있는 모든 재원을 동원해 일자리와 복지 중심의 경제 방역으로 시민들이 다시 한번 어려운 시기를 버티고 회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한 주간 시정 단신을 알려드립니다. 권영진 시장이 지난 십 일 설 연휴에도 코로나십구 방역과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애쓰는 현장 근무자들을 격려했습니다. 먼저 동구 신서동 중앙교육연수원에 재개소한 대구 일 호 생활치료센터를 방문해 운영 현황을 점검하고 선별진료소가 설치된 동구보건소를 찾아 의료진과 직원들을 격려했습니다. 또 소방안전본부 일일구 종합상황실을 방문해 구조 구급활동 등 상황관리체계 전반에 관한 사항을 보고받고 코로나십구 확진자 이송 등 방역 대응으로 지쳐있는 대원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대구시가 코로나십구 등으로 생계에 어려움을 겪는 시민을 대상으로 달구벌 키다리 나눔 점빵 열한 곳을 설치해 운영합니다. 키다리 점빵은 대구사회복지공동모금회 성금 삼억 오천만 원으로 운영하고 코로나십구로 인한 일시적 생계 위기 가구를 대상으로 가구당 삼만 원 상당의 식료품과 생필품을 제공합니다. 운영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구일부터 십일월 성금 소진시까지며 설치 장소는 푸드마켓 여덟 곳과 푸드뱅크 두 곳, 복지관 한 곳 등입니다. 한편 달구벌 키다리 나눔 점빵은 대구 시민을 위해 십여 년간 익명 기부를 해온 키다리 아저씨의 뜻을 이어받아 이름 지어졌습니다. 대구시가 이천이십일 년도 신규 공무원 채용 규모를 팔백팔십칠 명으로 확정하고 직급별 선발 인원, 시험 일정, 시험 제도 변경 사항 등 세부 시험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올해 공무원 채용 규모는 퇴직, 휴직에 따른 예상 결원 요인과 감염병 대응 역량 강화 및 자치경찰제 시행 준비 등 행정수요 확대로 지난해 칠백구십사 명보다 구십삼 명 증가했습니다. 올해부터는 같은 날 전국 동시에 실시하는 지방공무원 임용시험에 응시원서를 중복으로 제출할 수 없고 통신정보처리와 사무관리 분야 자격증 가산점이 폐지됩니다. 또 칠 급 공채시험의 경우 영어와 한국사가 각각 능력검정시험으로 대체됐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 여성회관이 참신한 아이템으로 창업 도전을 희망하는 여성 창업자를 공개 모집합니다. 대구에 주소를 둔 여성으로서 입주일 기준으로 일 년 이내에 창업이 가능한 자 또는 창업 후 삼 년 이내의 자로서 비제조업 종사자면 입주 신청이 가능합니다. 접수기간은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육일까지며 입주기간은 사월 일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입니다. 입주 조건은 보증금 백만 원, 월 사용료 오만 원이고 입주기간 최초 일 년 경과 후 사업 추진 실적에 따라 최대 삼 년까지 입주가 가능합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대구 여성회관으로 문의하면 됩니다.
연휴가 끝나고 돌아온 일상, 가벼운 운동으로 후유증을 털어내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